안녕하세요. 장롱을 나온 카메라입니다. 비디오 1번 트랙에다가 마스크를 사용하게 되면 이렇게 해가지고 자, 이렇게 해서 마스크를 딱 만들게 되면 이 여성만 남고 나머지는 까맣게 되잖아요. 그렇죠? 그러니까 비디오 트랙이 하나면 안 되고 하나가 더 있어야 돼요. 똑같은 비디오 트랙을 그럼 프로젝트 패널에서 하나를 더 가져오죠. 자, 이렇게 만들죠. 그리고 방금 마스크를 했던 위로 올리고 이렇게 바꾸죠. 자, 그러면 비디오 트랙 2번에 있는 거는 마스크가 있고요. 비디오 트랙 1번에 있는 거는 마스크가 안 되어 있죠. 그래서 비디오 트랙 1번에 있는 거를 밝기를 낮추면 되죠. 커브에 가서 할게요. 그냥 커브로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낮추면 이렇게 되죠. 그렇죠? 그래서 비디오 트랙을 두 개를 사용하셔야 되는 거죠. 마스크가 들어간 비디오 트랙은 위에 있어야 되고 마스크가 없는 비디오 트랙은 1번에 있어야 돼요. 아래에 있어야 돼요. 아래. 여기 이제 Layer의 개념이죠. 다빈치 리졸브는 Node의 개념인데 요 차이가 있죠. 이렇게 되죠. 지금까지 장롱을 나온 카메라였습니다.